네. 저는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clears throat> 네. 소추 행위의 위법성입니다. 우선 이 사건 소추를 함에 있어서 결의 절차가 잘못되었습니다. 우리나라의 탄핵제도는 <clears throat> 탄핵 소추만 있어도 피탄핵자의 권한이 정지되어 소추 그 자체만으로도 실질상 탄핵 인용 결정에 앞서 탄핵 효과가 발생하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국회가 이러한 반탄핵 결정의 효력을 갖는 탄핵 소추를 하려면 탄핵 인용 결정에 준하는 정도의 확실한 증거와 선례조사 및 법리 해석의 절차가 선행되어야 할 것인데, 이번 탄핵 소추에는 그런 절차를 하나도 거치지 아니해서 결의 자체를 잘못된 위법인 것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 사건 소추를 함에 있어서 결의 방법이 불법이었습니다. 탄핵은 사유 하나하나가 독립된 탄핵 사유가 되는 것이지 여러 사유 전체가 모여서 탄핵 사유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본건과 같이 내용과 적용법률이 다른 십삼 개 사유를 가지고 탄핵 소추를 하려면 십삼 개 사유 하나하나에 대하여 투표해서 국회 정원 삼분의 이 찬성을 얻은 사유, 사유만 골라 그 사유만을 가지고 탄핵 소추장에 기재해서 헌법재판소의 심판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헌법 제육십오 조는 <clears throat> 탄핵 사유를 직무집행에 있어의 헌법 위배 또는 법률 위반 위배로 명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탄핵의 대상이 되는 구체적인 집행, 직무집행이 있고 구체적인 직무집행이 헌법이나 법률에 위반되는 것을 탄핵 요건으로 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국회는 <clears throat> 이런 이를 뇌물죄 하나로 소추안을 만드는 게 아니라 직권남용죄, 강요죄와 섞어서 하나의 탄핵 사유로 소추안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므로 국회는 뇌물죄, 직권남용죄, 강요죄 이 세 개의 법률 위반으로 나누어서 탄핵 사유로 만들었어야 했습니다. 탄핵 소추는 그 자체만으로도 피탄핵자의 권한이 정지돼서 실질상 탄핵 인용 결정에 앞서 탄핵 효과가 발생합니다. 즉 탄핵 소추는 단순한 소추가 아니라 고발 같은 소추가 아니라 말이죠. 대통령의 권한 상실이라는 탄핵 심판의 효과의, 효과의 단행 가처분을 겸한 권리 침해, 권리 박탈 행위입니다. 대통령에게 부여된 오 년간의 직무수행, 직무단행권이라는 헌법적 권리를 탄핵 <clears throat> 심판 절차가 계속하는 동안, 절차가 계속하는 동안 법관의 유죄 판결 없이 침해에 대해서 박탈되는 비정상적인 권리 침해를 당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회가 대통령의 탄핵 소추안을 의결함에 있어서는 유죄를 인정할 수 있는 충분한, 충분하고 신중한 증거조사 절차와 법리검토가 선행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의 경우 국회가 증거 수집을 위해서 특검을 설치하고도 그 조사 착수 이전에, 특검이 조사하기 전에 순전히 신문기사와 심증만으로 탄핵소추를 한 것은, 결 의결을 한 것은 적법 절차에 위반되는 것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헌법재판소 팔 인 구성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헌법재판소는 헌법 제백십일 조가 정한 정원인 구 명의 재판관 전원이 판결에 참여하여야 합니다. 재판관 구성이 대통령, 국회, 대법원장 삼 부가 삼 인씩 추천하는 삼권 분립 정신의 구현이므로 당연한 법리입니다. 심리는 팔 명 또는 칠 명 이상이면 할 수 있지만 평결, 즉 심판 그 자체는 구 명이 충원이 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쉽게 말해서 사건, <clears throat> 이 사건 대통령 탄핵 심판은 구 명의 재판관 이름으로, 헌법재판관 이름으로 선고되어야 하고, 만일 팔 명 또는 칠 명 이름으로 선고되면 헌법상 하자가 있는 결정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 심판, <clears throat> 탄핵 심판에 있어서 이정미 재판관이 팔 인 형태로 상태로 판결 선고를 하겠다고 나선 것은 이해하기 좀 어렵습니다. <clears throat> 더욱이 박한철 전 소장은 대통령 추천 재판관인데 대통령 추천 재판관이 결혼이 된 상태에서 심판하는 것은 대통령에게 불리한 재판부의 구성이라고 할 것이어서 삼권 분립 및 평등의 원칙에 합당치 않다고 할 것입니다. 헌법재판소는 재판관 구 명을 대통령, 국회, 대법원의 삼 부가 각 삼 인씩 공평하게 추천해서 임명하는 삼권 분립의 정신에 충실하도록 하기 위한 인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번 헌법재판소의 경우 박한철 소장이 금년 일월 삼일자로 임기가 만료되었고, 이어서 이정민 재판관께서 금년 삼월 십삼일자로 임기가 만료되어 퇴임하는 것이 예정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공석인 후임자를 선출하여야 하는 헌법재판소는 물론이고 대통령 권한대행, 대법원장, 국회 등이 결혼을 충원하기 위한 조치를 취하지 아니한 채 결혼 상태에서 이번 사건과 같은 중차대한 역사적 국가적 사건을 재판하도록 방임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끝으로 소, 탄핵 소추는 절차 위반으로 각하되어야 합니다. <clears throat> 대통령 탄핵 사건은 국회와 대통령 사이의 권력 충돌입니다. 이번 탄핵 사건은 <clears throat> 졸속한 탄핵 소추 의결안을 절차를 조사하고 판단해서 탄핵 소추 의결 자체를 절차 위반으로 각하하는 것이 법리에 부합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백십일 조가 정한 정원인 구 명의 재판관 전원이 판결에 참여하여야 합니다. 재판관 구성이 대통령, 국회, 대법원장, 삼 부가 삼 인씩 추천하는 삼권 분립 정신의 구현이므로 당연한 법리입니다. 심리는 팔 명 또는 칠 명 이상이면 할 수 있지만 평결, 즉 심판 그 자체는 구 명이 충원이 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쉽게 말해서 사건, <clears throat> 이 사건 대통령 탄핵 심판은 구 명의 재판관 이름으로, 헌법재판관 이름으로 선고되어야 하고, 만일 팔 명 또는 칠 명 이름으로 선고되면 헌법상 하자가 있는 결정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 심판, <clears throat> 탄핵 심판에 있어서 이정미 재판관이 팔 인 형태로 상태로 헌, 판결 선고를 헌법이나 법률에 위반되는 것을 탄핵 요건으로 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국회는 <clears throat> 이런 이를 뇌물죄 하나로 소추안을 만드는 게 아니라 직권남용죄, 강요죄와 섞어서 하나의 탄핵 사유로 소추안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므로 국회는 뇌물죄, 직권남용죄, 강요죄 이 세 개의 법률 위반으로 나누어서 탄핵 사유로 만들었어야 했습니다. 탄핵 소추는 그 자체만으로도 피탄핵자의 권한이 정지돼서 실질상 탄핵 인용 결정에 앞서 탄핵 효과가 발생합니다. 즉 탄핵 소추는 단순한 소추가 아니라 고발 같은 소추가 아니란 말이죠. 대통령의 권한 상실이라는 탄핵 심판의 효과의, 효과의 단행 가처분을 겸한 권리 침해, 권리 박탈 행위입니다. 대통령에게 부여된 오 년간의 직무수행, 직무 위법인 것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 사건 소추를 함에 있어서 결의 방법이 불법이었습니다. 탄핵은 사유 하나하나가 독립된 탄핵 사유가 되는 것이지 여러 사유 전체가 모여서 탄핵 사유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본건과 같이 내용과 적용법률이 다른 십삼 개 사유를 가지고 탄핵소추를 하려면 십삼 개 사유 하나하나에 대하여 투표해서 국회 정원 삼분의 이 찬성을 얻은 사유만 골라 그 사유만을 가지고 탄핵소추장에 기재해서 헌법재판소의 심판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헌법 제육십오 조는 <clears throat> 탄핵 사유를 직무집행에 있어서의 헌법 위배 또는 법률 위반 위배로 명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탄핵의 대상이 되는 구체적인 집행, 직무집행이 있고 구체적인 직무집행이 헌... 네. 저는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clears throat> 네. 소추 행위의 위법성입니다. 우선 이 사건 소추를 함에 있어서 결의 절차가 잘못되었습니다. 우리나라의 탄핵제도는 <clears throat> 탄핵 소추만 있어도 피탄핵자의 권한이 정지되어 소추 그 자체만으로도 실질상 탄핵 인용 결정에 앞서 탄핵 효과가 발생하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국회가 이러한 반탄핵 결정의 효력을 갖는 탄핵 소추를 하려면 탄핵 인용 결정에 준하는 정도의 확실한 증거와 선례조사 및 법리 해석의 절차가 선행되어야 할 것인데, 이번 탄핵 소추에는 그런 절차를 하나도 거치지 아니해서 결의 자체를 잘못된 단임권이라는 헌법적 권리를 탄핵 <clears throat> 심판 절차가 계속하는 동안, 절차가 계속하는 동안 법관의 유죄 판결 없이 침해에 대해서 박탈되는 비정상적인 권리 침해를 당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회가 대통령이 탄핵 소추안을 의결함에 있어서는 유죄를 인정할 수 있는 충분한, 충분하고 신중한 증거조사 절차와 법리검토가 선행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의 경우 국회가 증거 수집을 위해서 특검을 설치하고도 그 조사 착수 이전에, 특검이 조사하기 전에 순전히 신문기사와 심증만으로 탄핵소추를 한 것은, 결의 의결을 한 것은 적법 절차에 위반되는 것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다음에 헌법재판소 팔 인 구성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헌법재판소는 헌법재